이 언니가 몸이 좀 많이 약해요. 그래서 문제가 여러 군데로 많이 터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자손이 생긴다라고 할지라도 착상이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 자손이 생겨도 흘려보낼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오늘도 너무 화사합니다.
오늘 화사한가요? 오늘 좀 예쁘게 좀 반짝반짝한 게 입고 싶어가지고 반짝반짝한 걸 입어봤어요.
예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선생님, 오늘도 이제 블라인드 점사를 부탁드릴 건데, 오늘은, 응.
네. 또 어려운 거 가지고 오셨겠죠? 항상 쉽지 않은 걸 주시는 것 같아. 근데 나 이제 좀 간파했어.
<laughs> 어, 뭘 간파하셨어요?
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일반인은 아닐 거니까 연예인으로 갖고 오겠구나, 이런 거는 이제 알았어요.
그 놀라운 거예요? <laughs>
나 혼자서 생각했던 거지. 아, 이제 이런 거 갖고 오구나, 그런 걸 생각했어요.
이런 거. 오늘도 맞춰보세요.
그래야 맞춰볼게요.
네, 오늘은 궁합을 여쭤보려고요.
네, 불러주세요.
네, 남자분부터 한 이월 일, 여자분은 년
네.
일.
일단은 따로따로 먼저 좀 보고 그러고 나서 같이 궁합을 봐도 돼요?
그럼요.
네, 그러면은 그렇게 한번 볼게요.
네.
자손이 좀 맞춰보라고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. 이 사람이요, 다 좋은데 지금은 이제 잘 풀리는 시기에 온 거는 맞다라고 보이는데요. 이 사람 원래 인생에 큰 굴곡이나 고비가 세 번은 와야 되는 사람이고요. 그게 사람으로도 오고 돈으로도 오고 관재로도 오고 엄청 문제가 많아, 요거저거. 일부 종사가 안 되는 사람이다. 별로 크, 크게 크게는 안 쳐도 작게 작게 자꾸 자꾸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락 내리락 하기는 해요. 근데 이 사람 술도 끊어야 될 것 같아. 술 먹으면 안 돼.
어디가 안 좋아요?
어, 술 먹으면은 이 사람이 건강이 빨리 악화돼요. 오장육부로다가 문제가 생기고 머리, 혈관, 혈압 이런 쪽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여요. 그리고 지금 봤을 때 이제 보니까 고비는 다 지나갔어. 좀 풀릴 일만 남았다고 보여요. 지금 이거 봤죠? 여자를 잘 만났다라고 보여요. 그럼 나 이제 그럼 여기 밑에 이 언니가 바-, 같이 볼래. 여자를 잘 만났다고 보이니까. 이 언니는 이 언니요, 너무 외롭고 쓸쓸하다. 기댈 데가 없었다. 어릴 때부터 혼자 요것저것 많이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. 근데 잘 안 풀리고 힘들고 답답하고 우울했던 시기들을 많이 거쳐온 것 같아요. 나 이거 두 사람 같이 보니까요, 이 사람들이 올해 문서가 들어오는 사람들은 맞아요. 그리고요, 이 아저씨한테는 이 언니가 귀인이에요. 아저씨 정신 차리게 해주고 올바르게 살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래요. 이 사람들 궁합을 보면은 너무 좋아. 잘 맞아요. 어떤 게 잘 맞냐? 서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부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. 남자분은 생각보다 마음이 여리고 생각도 많고 어떻게 보면 감성적이기도 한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 언니가 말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팩트로 얘기하다 보니까 이 남자분이 마음에 마상을 입어요. 그거 때문에 좀 싸울 수 있어. 그리고 봤을 적에요, 이 언니가 몸이 좀 많이 약해요. 그래서 문제가 여러 군데로 많이 터질 수가 있어요. 여성 질환 쪽으로도 문제가 있는 걸로도 보이고 피로도가 굉장히 높아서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해요. 몸이 금방 축난다라고 보여가지고 서로 좀 건강 챙기면서 같이 운동하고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이 사람들이 결혼한다라고 하면은요, 금방 가정이 평화로워져요. 어, 자리를 금방 잡는다라고 보이고 안정을 금방 찾는다라고 보이고, 이 두 사람이 같이 문서를 잡음으로써 여기저기 많이 바쁠 거야. 이 사람들이 문서 잡고서 일이 잘 풀리는 것도 보이고 금전적으로도 더 많이 좋아지는 게 보여요. 대외적인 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, 외부로 많이 나가야 된다, 이런 사람들이에요. 너무 좋은 합인데? 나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 그래도 본다. 귀인을 만나는 게 쉽지 않은데.
그 좋은 궁합을 보기 어렵다고 하셨는데 이분들이 보면 궁합이 얼마나 좋은 거예요?
음. 이분들 궁합으로 봤을 적에는 상황을 빼고서 둘 궁합으로만 봤을 적에는 부족한 걸 채워줄 수 있고 서로가 모난 거를 감싸줄 수 있는 사람들끼리 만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팔십 점 이상이지. 백 점이라고 할 수는 없지. 왜냐면은 어, 아저씨는 결혼해도 몇 번을 했었어야 될 사람이라고 했잖아요. 언니가 귀인이라고 했잖아. 그럼 이제 아저씨가 언니한테 귀인이 돼줘서 이십 퍼센트를 채워줘야지. 그럼 백 퍼센트가 되겠지. 그럼 대박이지. 짝짝짝짝. 이 사람들 올해 문서 잡아야 돼요. 문서 잡아야지 모든 게 다 순리대로 끝난다. 돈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.
그 말씀하시는 문서가 어떤 걸까요?
결혼 문서.
올해 결혼 예정이래요.
올해 결혼 예정이에요?
네.
이 사람들? 좋겠다. 예쁜 거 있겠네.
선생님, 제가 그러면은 결혼 날짜 또 말씀드려볼까요?
응. 응.
날- 날짜 칠월 십삼 일.
어, 좋아, 좋아요, 좋아요. 올해 칠월 십삼일?
맞아요.
좋아, 잘 잡았네. 시기도 너무 잘 잡았다. 딱 맞는 시기로 다 잡았구나. 이제는 힘든 거 서로가 보듬어주면서 살 수 있겠구나. 이렇게 보인다.
선생님 결혼 날짜도 되게 중요해요?
근데 많이 싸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
어머, 뭐 까만 깃발 나와요.
많이 싸울 수 있어. 왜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. 이 아저씨는 마음이 생각보다 좀 여린데 언니가 팩트로 꽂는 거 잘한다고. 그래서 다툼이 있을 수 있대요.
혹시 둘에 대해서 이제 아기는 안 보이세요?
자손이 생긴다라고 하면은 한 아이가 생길 수는 있다라고 보여요. 근데 이 사람이 몸이 굉장히 약하고 자궁도 굉장히 약하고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걸로 보여요. 병원 진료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. 그래야지만 자손이 내려온다라고 보이고 지금 현재 삼신이 들어선 거는 아닙니다. 그리고 자손이 생긴다라고 할지라도 착상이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 자손이 생겨도 흘려보낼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. 몸 관리를 워낙에 잘 하셔야 되는 분이야. 근데 봤을 적에요, 이 남자분이요, 여자분이 몸이 상하고 걱정하고 고민하면서까지 아이를 낳는 거를 남자분은 생각보다 원하지는 않는 것 같아. 그냥 둘만 잘 살아도 된다. 마음은 따뜻하고 착해. 정도 많고. 정 많은 게 조금 문제기도 해. 내 사람한테만 정이 많아야지. 밖으로도 안으로도 많으면 안 돼.
선생님 지금 너무 점사가 정확해서 제가 지금 소름이 좀 돋아요.
그래요? 나 지금 잘 봤어요?
네, 완전 잘 봤어요.
크크크크. 좋아, 좋아, 좋아.
이분들 누군지 이제 알려드릴게요.
말해줘봐요, 빨리.
음, 개그맨, 개그우먼 커플 김준호, 김지민 씨예요.
대박이다. 근데 되게 잘 만났다. 결혼 축하해요. 잘 살 수 있어. 같이 뭔가를 하는 것들에 있어서 본인들이 잘 풀리는 게 보입니다. 같이 많이 움직이세요. 그러면 대박 납니다. 축하드려요. 나는 이제 할 말이 없어. 갈게요. 안녕.
안녕.
Okay, okay, I'm rolling, I'm riding, I'm flexing while driving. Okay, okay, okay. Okay, okay, I'm rolling, I'm riding, I'm flexing while driving. Okay, okay, okay.